오늘 날씨 덥지 않아?
더워.
추석 지났는데도 왜 이래?
바람이 안 불고 있잖아. 습하니까.
이번에 추석 때 우리 몰랐는데 거기 티비 보니까 야구도 바뀌었다 하대.
응.
시간이 두 시에서 다섯 시로.
너무 더워서.
언제?
그 우리 추석 때.
그날 엄청 더웠잖아.
음.
그렇게 해야 됐을 것 같아.
응, 그래가지고
선수들이 투수들이 막 그 힘들어가지고 막 죽을라 하더라.
그 장 선생님도 묘지 갔다 오셨대.
응. 응.
산소에 너무 더워가지고 다들 기진맥진했대.
그날 오후에 나는 밭에 갔거든. 땀이 이렇게 졸졸졸졸졸 흘러가지고.
안 그래도 피티쌤도 가더라.
어.
제사 지내는데 우산 쓰고 제사 지낸단다.
응.
너무 뜨거워서.
어.
아, 그러시던데. 근데 곧 있으면 또 겨울 되면 또 춥다 한다.
어.
난로 틀고 이럴걸?
그러게.
근데 별로 안 춥지 싶다.
올해.
이렇게 이렇게 더워서.
우리 그때 작년에도 덥다 했는데
응.
음.
겨울엔 너무 추웠는데?
음.
그때 우리 눈 왔잖아.
산소 안 하고 견딜만해?
조금 어, 나은데 힘 없는 건 똑같아. 유지는 되는 것 같은데 좋아지고 이런 거는 내가 더 해야 되나?
응. 야, 안, 안 좋아지고 유지하는 것도 어디냐?
근데 병원 가면 선생님들이 이거 진짜 아프게 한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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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걸 아프게?
이거 엠부할 때 폐 완전 째질 듯이 그냥 그래야 하는데 나는 집에서 그래야 하면 다칠까 봐.
응. 아. 그래도 니 저번에는 뭐 하고 나오자마자 씻고 나오자마자 산소호흡기부터 찾았잖아. 요즘 안 그러잖아, 그래도.
음. 힘은 든데 그래도 노력해야.
그래. 그때는 그냥 못 참겠다. 네가 참을성이 없어 그런 거였어?
아니 그건 아니고 힘드니까 그냥 편하게 말하고 그 지내고 싶어서 그랬는데.
응. 네가 편하자고 한 거잖아.
아니 근데 이거 아, 이거만큼은 아닐 줄 알았지만 그래도 그거 하면 아예 숨 못 쉰다 하길래 좀 아차 싶어서. 이번에 나 노래방도 갔었거든.
응. 응. 처음 가봤니?
아니 처음은 아닌데 노래가 안 나와.
아니지? 처음은 아니지. 그, 그냥 산소호흡기 안 하고 가니까.
산소 오기도 하고 안 할 수도 있었거든.
어.
근데 아예 소리가 부르다가 한
저음으로 다 불러. 저음으로.
네 마디 하면 숨차고 네 마디 하면 숨차고 음은 못 올리고 이렇더라고.
아. 그냥 저음으로 다 불러 결정하면 쭉.
진짜 노래 못하더라고.
데이식스 난 좋아하는데
아, 요즘에, 요즘에 네가 자주 듣는 노래? 밴드 애들?
못, 못 따라하겠어.
그 애들이 너무 음이 저음이 아니잖아.
음이 높지. 근데 너는 아예 말이 안 나와.
응.
진짜.
생각만큼 안 되디?
이것만큼은 맹세할게.
이어, 이어서 안 돼? 숨이 차가지고.
이러는데 내 창문을 떠나줄게.
어, 지금 요즘 많이 네가 듣는 노래구나.
흘리지 않게.
그 노래를 들어보니까 되게 좀 발랄하고 좀 음이 높던데.
저 못하겠어 진짜.
너는 여기 저음인데 이런 노래 불러주기 나와.
근데 두 번 갔다니까 노래방을.
두 번을 갔다고? 그날? 아니면 그 다음날?
그 다음날도 가고.
첫날은 형하고 둘이 갔냐?
응, 형아가 시간이 있어가지고 형이 갔거든.
어, 그 다음날은 엄마하고? 어,
그 다음날 엄마랑 갔는데 삼십 분 동안 노래 부르다 왔어.
응,
우리 집에도 노래방 나와요. 이거 원래 티비는 다 나오더라고.
응.
나중에 한번 또 해볼까?
뭐, 노래방?
노래, 노래방. 지금 해볼까?
아이,
지금 와이프 있긴 있는데.
에이.
<laughs>
오늘 비 너무 많이 온다. 어제도 비 오고 오늘도 비 오고.
비 오니까 외출을 못하네.
응. 그래. 불편하지.
외출해야 답답한 게 없는데.
응. 이 비가 들어왔어. 막 바람 불고 하니까 창문도 잘 못 열고.
그럼 장마 같다.
장마같이 비가 오긴 온다. 밖에 나가서 바람 쐬고 하니까 좋지, 좋기는.
이번에 거제도 갔다 오니까 바다 봐서 좋았는데 팔은 다 탔어.
응. 응. 그래, 팔은 좀 손, 손도 그렇다.
네, 그렇죠.
손등하고 같이.
는 아예 하이픈으로 표기를 해버려요. 편하죠. 우리에겐 굉장히 유리한 표기법입니다. 자, 택시를 한번 읽는 방법을 저를 따라서 읽어보시겠습니다.
타,
탁시, 탁시, 탁시.
탁시, 탁시,
자, 여기서 아마 어, 저거 세 글자인데 하시는 분들 계시죠? 우리 지난 시간에 학생이라는 단어 배웠어요.
학생, 학생.
학생 뭐였죠? 学生. 그쵸?
나 나중에 일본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그때 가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되는 게 히라가나는 보면 공부에 도움이 돼서 굉장히
응.
말로 하면 진짜 신기하겠다.
즐거운 상황이 돼요. 그래서 특징을 바로 아실 수 있을 거고요.
유천지야.
그 다음 두 번째는 카타카나인데 카타카나는 뭔데요?
말로 하면 신기하긴 하지.
응.
좋아하는 대신 외래어를 많이
가서 얼마나 있을라?
칠 년처럼
쓰거나 아니면 막 서둘러 부르다,
일주일.
거주면 있고 싶은데.
막 허둥지둥 이런 표현 쓰죠.
음.
그런 때 쓸 때 쓰는 게
근데 일본 생각보다 돈이 좀 많이 들고요.
어, 어, 눈깔이 이상한데.
카타카나 이름이 됩니다.
근데 요즘 엔화가 내려가지고.
역할이 다 정해져 있고요. 한자는 보시면 아시죠? 아직 일본에서는 후라가나, 카타카나, 도가나 이렇게 정해주시면 되고요.
겨울에는 못 가고 봄 좀 늦봄에?
그렇지.
그럼 본격적으로 히라가나 해보도록 할게요.
봄쯤 가면
빠,
근데 이거는 이 새롭게 공부하려니까 생각보다 어렵네.
이 별로 여러분들은 다 배우셨습니다. 일본어의 자음은요. 아, 하, 사, 파,
<laughs>
아니, 외워야 되니까.
라, 타, 마, 야, 라 나올 건데 근데 그 발음 완전히 멈추게 하지 말아주세요.
이거 나중에 배워서 만화도 좀 보고 싶네.
얘는 한국어가 아니라 일본어, 외국어입니다.
만화 볼 수 있을 정도면 아마 많이 할 수 있을걸요.
그래서 일본식 발음으로 계속 편해요.
만화책 빌려가지고 해석하면서 보면 되겠다.
그래서 구나 라는 걸로 써주시면 되고요.
음, 그러면 또 더 재밌다.
다음 에, 테, 사는, 소는 소.
한번 배워봐야지.
이게 위로 가도록 하고요. 원래는 이게 이쪽에 가야 되거든요.
어, 근데 유리판 어디 있어요?
응? 유리판이 여기잖아.
겉에, 아니, 겉에 유리판.
끝에 유리판이 이거잖아.
아, 그거구나.
응. 이렇게 해서 여기 끼워야 되거든.
아,
그런데 이게 좀, 음, 이렇게 끼워야 되는데,
이? 맞아?
뒤에서 끼워야 되는 거야?
쌤, 어, 어.
어디서 끼운다고?
이를 뒤집어 가지고.
응. 왜 돼?
그래서 잘 뒤집어야 돼요.
뒤집어. 어휴, 어휴, <laughs> 엎어지면 겁나.
오.
얼마나 힘들게 맞춘 건데.
잘 얹어야 돼. 아니, 아니, 아니. 그러면 안 맞아?
아니야. 거기가 지금 여유가 있잖아.
어, 잠깐만, 좀, 잠깐만. 밀어봐요. 조금만. 됐어?
음, 안 맞아. 됐다.
됐다.
응,
됐잖아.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이걸 넣어야지.
응, 응.
이제 판을 올리는 거네.
판을 또 넣고.
저 이거, 응, 그지.
이쁜데?
어디다 걸으려고 이거?
이거 저기
어디다가 걸면 제일 어울릴 것 같아.
엄마 눈살미가 보통은 넘는다. 네가 몰라서 그렇지.
<laughs> 아, 이런데 근데 가가지고 보면 진짜 예쁘겠다.
그래.
산토리니 이거 진짜
엄마 진짜 가고 싶다. 보내도.
바다 건너 지중해 건너갔나?
음,
여기 너무 길게 안 해도 되잖아.
이쁘겠다.
말을 다 내고.
그거 가는데 떨어지는 거 아니겠지?
음, 이거 단단하다. 이거 못 찾기 때문에 단단하다.
어때?
이게, 어, 이거 벽이거든.
못이라서.
샌들 고개 좀 돌려줘.
이런 게 힘들거든, 여기가.
그치?
응, 그래. 무늬 없는데.
어, 그림 보고 맞춰야 되지. 그림 없이 맞추면 힘들다.
그리고 우리가 그때 이게 좀 유독 다른 것보다 많이 어렵더라.
응,
이거는 아무리 아무리 무늬를 맞춰도 이거는
위에 저 무늬가 없어서 어렵잖아.
응,
눈에 띄는 듯한 그런 게 없었어.
응. 와, 멋지다.
이거 좀 걸어놓다가 또 엄마 방에도 좀 걸어놓다가 해요.
응, 응.
왜? <laughs>